안녕하세요, 오드리입니다. 자, 오늘은 덜렁덜렁거리는 팔살을 뺄 수 있는 동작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두 다리 골반 넓이로 서서 두 손을 골반 옆으로 쭉 펴주실 거예요. 그대로 손끝을 살짝 하늘을 향해 꺾어주실 건데 이때 손목이 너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그대로 손끝과 손목을 교차하시면서 다가오실 거예요. 이때 자극점이 어딘지 궁금하실 거예요. 어깨 뒤에서 팔뚝 뒤 그리고 팔꿈치까지 이쪽 뒤쪽 자극이 오시는 게 맞으세요. 자, 그대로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TV 프로그램 보실 때 드라마 끝날 때까지 해주셔도 되고 한 번 하실 때 30회, 40회, 한 3세트, 4세트 정도 해주시면 효과적이세요. 두 번째 동작은 두 팔을 어깨 옆에 직각으로 올려주실게요. 손바닥 얼굴 앞으로 합체해 주실 건데 이때 포인트는 합체세요. 손끝부터 팔꿈치까지 틈이 없도록 꽉 붙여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하늘로 쭉 올려주실 거예요. 그렇게 하늘에 찌르듯이 올리셨다가 내리셨다가, 그래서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아야 팔뚝에 전체적인 자극이 오실 거예요. 그대로 마시고 내쉬며 후, 마시고 내리셨다가 내쉬며 꾹. 이렇게 30회에서 40회 정도 진행해 주세요. 다음 동작은 그대로 골반 넓이로 서서 두 팔을 귀 옆으로 만세해 주실게요. 두 손 다시 합체해 주시고 그대로 팔꿈치를 뒤로 접어 주실게요. 그래서 팔꿈치가 앞으로 가거나 뒤로 도망가지 않도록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 접었다 폈다. 그래서 집에 아령이나 밴드 같은 게 없으셔도 손쉽게 힘들게 하실 수 있어요. 쭉 그대로 팔꿈치 접으셨다가 내쉬며 후. 이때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쭉. 자, 이렇게 30회에서 40회 TV 보시면서 진행해 주세요. 건강한 아임닭과 새끈한 오드리와 함께 예쁜 몸매를 만들어 보세요.